자, 오늘 장 초반부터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포시에스입니다. 지금 오후장 들어서 차익 실현이 생각보다 세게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적당한 수준에서 마무리 질 것으로 보이네요. 이제 계속 밑꼬리가 형성이 되고 반발 매수가 강한 걸로 보여지고요. 이 낙폭의 거래량이 동반된 게 아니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개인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 일정 부분 매물을 내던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정도 빠져도 사실 상관이 없는 게 이전 거래일에도 장 막판에 낙폭이 이만큼은 나와 주었어요. 그래도 오늘 바로 장 초반에 강력한 급등이 나와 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이 포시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에 비교적 새롭게 등장한 아마존 투자 테마이고, 이 대략 팔조가량 그 투자 금액 규모가 형성이 되었으니까 앞으로의 상승 동력이 일정 기간 작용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아직 두 거래일밖에 안 됐어요. 특히 이 포시에스 같은 경우에 이 아마존 웹 서비스 여기랑 파트너가 돼 있는데, 여기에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패스라는 거를 가지고 있대요, 이 친구들이. 그래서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랠리를 보일 예정이고, 지금 섹터, 아마존 이 소프트웨어 섹터 내에 다른 종목들은 지금 낙폭이 나오고 있는데 포시에스 혼자 독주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옥석 가리기가 끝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포시에스의 경우에는 칠월 달에 시세 분출을 한번 해주고 낙폭이 나온 뒤 완전히 이슈아웃이 돼서 그대로 한 팔월부터 구월까지는 지금 저점에서 계속 거래량도 파동폭도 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서야 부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 지점이고, 이 재료 자체가 절대 가볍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생각하건대 여덟 거래일 정도는 너끈하게 랠리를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얘가 보면은 이슈아웃이 생각보다 빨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불안감이 이런 식으로 윗꼬리로 표현이 된 건데, 그래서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는 구간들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여덟 거래일 동안에. 자, 그런 구간들에 일일비하지 않으려면은 목표가를 잘 알아야 되겠죠. 지금 일 차적으로 삼천이백 원대 저항대 충돌 후 크게 하방 이탈이 나지 않았고 지금 한 두 번 정도 try를 했습니다. 하방 이탈은 크게 나지 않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이 단기 이평선 상에서. 자, 그걸로 보아 현 구간에서 잠깐 매물 소화를 해준 뒤에 재돌파가 나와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대로 다음 거래일에 돌파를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어찌됐건 이 삼천이백 대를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이 강력했던 저항이 지지로 전환이 될 것이고, 여기서 매물 소화만 잠깐 거쳐주게 된다라면은 그 뒤에는 능히 사천 원 비겨 이 차 목표가까지 도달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좀 더 수월할 거예요. 매물 쌓인 게 그다지 없어가지고. 그리고 만약에 낙폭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이천육백 원 중반대에서 낙폭이, 나, 낙폭이 마무리 지어질 거고요. 그게 추세를 깨지 않는 바닥입니다. 자, 그리고 깜짝 하방 이탈, 그리고 너무 급격한 급등 시나리오, 이런 것들도 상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적어요. 그래서 영상 늘어질까봐 포함은 안 시켰는데, 자, 그런 상세 타점이나 분석 원하시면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보내주시고 문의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삼천이백 원 뚫는 걸 보시고 사천 원까지 흔들림 없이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시장이 활성화가 많이 되었죠. 그래가지고 이런 포시에스 같은 종목도 새롭게 치고 올라가기도 하고, 막 시세에 불을 뿜어대는 종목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잘만 하면은 보수적으로 팔에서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데, 자, 그런 단기적인 단타 종목, 장초 단타, 단타 종목에 대해 안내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개별 재료도 개별 재료겠지만 전체적으로 판 돌아가는 걸 파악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 그동안의 저가 매수세에 의한 반발 매수세, 시장 전반적으로 어제 잘 들어와 주었고 윗꼬리가 나오긴 했지만 오늘 그 바통을 잘 이어서 잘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상승세를 이어받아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게 왜 이러냐? 크게 봤을 때는 삼전에 삼성전자의 실적 바닥을 확인했다는 심리, 그러니까 호실적이 이 국내 지수 이 변곡점 시기에서 나타나준 덕분에 긍정적인 재료들과 함께 이 분위기가 반전되는 그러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에프오엠씨 의사록 중에서도 매파적인 분위기가 어느 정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과했던 금, 그 국채금리 그리고 유가 하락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미증시의 압력이, 상승 압력이 오히려 가중이 됐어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국내 증시로 와가지고 우호적인 매크로 환경으로서 잘 반영이 됐습니다. 일단 시장이 크게 보았을 때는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이쪽에서의 수급 경쟁이 나올 줄 알았는데 서로 이제 골고루 다 잘 가지고 있고요. 최근 하락세로 인해서 어, 이 시장 참여자들한테 안겨줬던 고통에 비해서는 아직 굉장히 미미한 수준의 상승이지만 지금 어때요? 전체적인 상황이 또 이 전쟁이 또 있죠. 전쟁이 터진 와중에 이 정도의 상승세를 보여준다라는 건 상당히 나쁘지 않은 부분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네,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이 낙폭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이거는 해소될 수 없는 단기 약재, 그러니까 긴축이죠. 그거에 의한 낙폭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회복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이게 기정사실이에요. 지금 상승 힘이 강한 걸 봤으니까 얼어붙은 투심 이제 슬슬 녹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수급도 제대로 다시 올라가 준다라는 거예요. 거래대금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증시의 바닥도 확인했고 지지가 튼튼한 거 확인했으니까 이 불안 심리가 점점 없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가속도가 붙어야 붙는단 말이에요. 그동안 제가 입 아프게 얘기했던 이 낙폭 구간에서의 투매 동참, 이것만 안 했으면은 지금 매수의 여력이 있어가지고 공격적인 추가 대응, 아니면은 사실 지금 구간에서는 추격 매수를 해도 굉장히 저점이기 때문에 괜찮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저가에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기회 잡을 수 있겠죠. 그때 투매 동참 안 했으면은. 기회는 진짜 제대로 활용을 했을 때 그 의미가 있다라는 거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왜냐면 이거는 오르고 내리고는 내가 만약에 여기에 진입을 안 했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자, 지금부터 이 이전 상단 이천육백까지 한 열 거래일간의 랠리를 볼 예정인데 중간중간 흔들림은 분명히 있습니다. 올라가는 와중에도 이렇게 낙폭은 나와요. 자, 그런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보유 중인 종목 굳건하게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특정 종목이 심하게 물려있다, 보유 중인 종목에 코멘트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셔서 분석 요청하시면 되시겠고요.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 자, 깜짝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수익 나는 종목 드리는 거겠죠? 자, 잠시 시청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 자, 지금 시장을 한마디, 한 단어로 요약을 가능하면은 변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변혁이 일어나려고 하는 타이밍이에요. 그동안에 지지부진했던 종목들에 드디어 힘이 강하게 붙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뭔 말이냐? 호재를 호재로 인식하는 시기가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터진 전쟁이라는 상황이 지수 변곡점 하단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이 큰 울림은 주지 못하고 오히려 재료를 다양하게 만들어가지고 시장에 온기를 뿌리고 있고, 이 시기적절히 나온 삼성전자의, 삼성전자의 호실적도 더불어서요. 그리고 지금과 같이 저가에 형성된 섹터들 중에 이제 막 들썩들썩거리고 있어요. 이 상승 힘에 힘을 입어가지고. 그래서 막 이전에 로봇과 에이아이처럼 큰 대시세 랠리를 보일 만한 섹터들이 여러 대기 중입니다. 자, 대시세 전부 다 공략하면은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거 다들 아실 테고, 자, 그에 관한 제 견해, 아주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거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마지막까지 꼭 시청하셔서 종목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대시세 종목 진짜 잘만 고르면은 이 계좌의 자릿수 공이 하나 더 붙는 그런 결과가 나오니까요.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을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